여기가 21년 10월에 27억 원을 기록한 것도 이 145동 라인인데요. 22년 8월 말에 20억 5천 기록한 것도 여기 145동이거든요. 그래서 같은 동에서 지금 최고가하고 단기 최저가가 같이 찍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안녕하세요. 채부심의 현장답사 채상욱입니다. 최근 저희 잠실편에서 재건축 아파트 단지를 다루면서 여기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레이크 팰리스 같은 잠실 엘리트 아파트 얘기를 좀 했는데, 최근 잠실에 있는 34평 국평 아파트가 6억 5천만 원 하락했다 해가지고 잠실 전문가인 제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지금 잠실 새내역에 나와 있는데요. 저와 함께 그 아파트 단지로 가보겠습니다. 벌써 도착했어. <laughs> 지금 잠실 새내역 6번 출구 나와가지고 3초 만에 도착했습니다. 뭔데 여기? 일단 제가 지금 나온 것은 잠실 엘스 아파트인데요. 여기는 2008년 9월에 준공된 5678세대. 아, 여기 세대수가 5, 6, 7, 8세대. 잠실 아파트의 이름은 엘리트. 이거 뭐 여기 되게 소위 Easter egg의 집합소인가 싶은데, 이 아파트가 2021년 10월 달에 34평 국민평형 기준 최고 27억 원에 거래가 됐었다가 8월 31일, 2022년 8월 31일 실거래가 기준으로 20.5억 원의 실거래가 됐으니까 6억 5천만 원 하락했고요. 그리고 일주일 전쯤에 커뮤니티에 1층이긴 하지만 19억 5천만 원에 34평대 매물이 올라와 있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잠실권 전체를 통틀어서 하락폭이 가장 큰 단지입니다. 이게 원래 조금 조금씩 내리고 있었는데 요즘에 하락폭이 심상치 않아서 무슨 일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러 왔습니다. 일단 단지가 대단지고 볼 게 많으니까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여기 잠실 새내역 쪽에 있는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에는 5,000세대 넘는 아파트에 부합하는 상가들이 있는데, 여기 상가들 가보면 거의 지하 도시예요. 그래서 지하층부터 시작해서 위층까지 뭐 다 있거든요. 뭐 식당부터 시작해가지고 병원도 있고 그냥 뭐 근린 시설들이 없는 게 없는데, 그래서 여기 잠실권의 상가가 너무 잘 되는 거를 본 잠실주공 5단지 사람들이, 아, 우리 잠실주공 5단지 상가는 상가 분양하지 말고 그냥 조합이 소유하면서 운영 수익을 올리면은 여기 잠실 엘리트 상가 돌아가는 거 봐라, 너무 잘 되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운영을 하면은 관리비가 소위 거의 안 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배경에 여기 잠실 상가들도 있고요. 잠실 상가들은 입면 보면은 학원 간판이 어마어마해가지고 저런 게 되게 막 밈으로 돌기도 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거의 그 건물을 벗어날 수가 없어. 그냥 이 잠실 상가 특징이 들어가면은 그 건물 밖을 나올 수가 없다. 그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게 또 잠실 상가입니다.
지금 송파구 잠실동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는데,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대해서 이해하려면은 그 전에 송파구 잠실동 주택가격이 굉장히 큰 폭으로 올랐다는 거를 또 전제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부동산 시장의 특징이 뭐냐면 똘똘한 채인데요. 그 똘똘한 채라는 게 됐던 이유는 2018년도에 9.13 부동산 정책이라는 거를 발표를 하면서 다주택자에 대한 종부세율을 굉장히 강화하게 되고 주택임대사업자들에 대해서도 세금을 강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박근혜 정부 때는 다주택자가 각광받았는데 문재인 정부 때는 다주택자 규제가 심해지다 보니까 점점 똘똘한 한 채로 몰리게 되는데요. 그 똘똘한 채도 몰리다 보니까 이렇게 입지 여건이 좋거나 이런 고급 아파트들에 대한 그런 다주택자들의 수요가 굉장히 강화가 되는 일이 발생하면서 2019년 말부터 2019년 말 2020년에 상당히 큰 폭의 강세를 띠게 되거든요. 그리고 2020년 말에는 코로나 유동성 이런 환경도 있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세를 보이게 되는 부분이 생겨서 정부가 2020년 6월 달에 압구정에 있는 재건축 아파트하고 여의도 재건축 아파트, 그리고 목동 재건축 아파트, 성수 전략 정비구역을 기준으로 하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을 하고, 그리고 동으로는 청담동, 삼성동, 대치동, 잠실동 여기를 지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개별 재건축 노아파트의 토지거래 허가제 구역은 굉장히 acceptable 했는데, 이 개별동 전체를 토허제로 지정한 거는 당시에도 되게 논란이 많았었는데, 여기서 더 일이 어떻게 돌아가냐면은 그 당시에는 어떤 정책을 쓰더라도 정부 정책을 못 믿겠다는 그런 심리가 팽배했었기 때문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하고 나서 주택가격이 그 이후에도 더 오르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막 부동산 유튜버들이 나와가지고 뭐 정부가 사라는 데를 지정해줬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열심히 사면 된다, 이렇게 또 호도를 하기 시작해서 실제로 여기도 그 똘똘한 채 영향으로 이후에 주택 시세가 가파르게 상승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그 우리가 막 비아냥거리는 게 맞지 않았냐 이런 얘기가 엄청나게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실거주 의무자들만 매수를 할 수 있고, 그리고 15억 원이 넘는 주택에 대해서는 대출 중단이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수요가 감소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잠실권도 정확히는 2021년 4분기부터 그때부터 가격대가 조정받기 시작해서 2022년 내내 가격 조정이 발생을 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최근 8월 말에는 종전 고점 대비 24%까지 내린 거고, 지금 뭐 호가라든가 이런 거는 더 내려서 등재되는 그런 굉장히 수요가 위축되어 있는 환경이 나타나게 된 겁니다.
잠실에 있는 그 엘리트의 4개 단지 중에서 초중고를 다 가지고 있는 거는 엘스랑 리센츠 2개 단지가 초중고를 다 가지고 있고, 나머지는 2개 학교 아니면 1개 학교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 안에서도 엘스나 리센츠 선호도가 높고, 잠실 엘스는 2호선, 9호선 종합운동장역 가깝고 잠실 새내역 가깝고 2개 역 붙어 있고, 그 다음에 뭐 한강변 바라보는 아파트 단지이기도 하고 2008년 준공된 신축이고, 그러니까 뭐 여건들이 어마어마한 입지적인 여건 강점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요 권역 안에서도 뭐 대치동으로 교육을 좀 보내는 사람들이 있는데, 뭐 강남도 제일 가깝잖아요. 그러니까 이 잠실 엘스가 준공되고 나서 원래 잠실이 잠실 서쪽보다는 잠실주공 5단지라든가 장미가 있는 동쪽이 원래 계획상으로는 더 부촌이었는데, 재건축되고 이후에 사회가 발전하면서는 잠실 쪽이 서쪽으로 오게 된 거죠. 지금 전 잠실 엘스 145동에 나와 있는데요. 이 잠실 엘스 145동은 34평 한강뷰가 보이는 그 최앞단에 있는 그 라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로얄 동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21년 10월에 27억 원을 기록한 것도 이 145동 라인인데요. 22년 8월 말에 20억 5천 기록한 것도 여기 145동이거든요. 그래서 같은 동에서 지금 최고가하고 단기 최저가가 같이 찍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가격 조정이 24% 금액으로 치면 6억 5천이니까 엄청난 가격 조정이 나왔는데, 이런 가격 조정이 나온 데 대해서 사람들이 이제 설왕설래 말이 많습니다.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는 토지거래 허가제로 묶인 이후에 실수요자들만 주택을 취득할 수 있게 된 그런 상황이고, 15억 넘는 주택에 대해서는 또 대출이 나오지 않는 환경이 이어지다 보니까 수요가 위축될 수밖에 없어서 대단지다 보니까 거래가 실제로 찍혀서 이렇게 하락 가격이 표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와, 단지 진짜 넓다. 그리고 뭐 어떻게 집 앞을 나오자마자 종합운동장이 나오냐고. <laughs> 이거 진짜 뭐 엘스 뭔데 여기. <laughs> 일단 여기서 만약 야구를 좋아하면은 여기 이거 학교 공부하겠냐? <laughs> 아니 운동 좋아하겠네요 여기서. 와, 이거 어마어마하네. 지금 서울에서도 주택가격 조정이 나오고 있는 게 이런 토지거래 허가제로 묶이거나 15억 넘는 주택에 대출 규제가 있는 지역만 나오는 게 아니라 외곽 지역에서 나오고 있는데, 근데 경기도도 마찬가지지만 조금 차이점이라고 하면 뭐냐면은, 어쨌든 이런 토지거래 허가랑 15억 넘는 고가주택의 조정은 정말 수요가 급격히 위축된 거고 대출이 아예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감안해 가지고 다른 단지들보다도 훨씬 더 위축이 됐는데 그런 상황에서 나오는 조정이고, 다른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는 아니고 대출도 여전히 되는데 그런 상황에서 나오는 조정이다 보니까 수요가 그렇게 위축되지 않았는데도 나오는 조정이라고 봐서 조정 폭이 더 비례해서 크거든요. 그러니까 토허제 같은 경우에는 토지거래 허가로 묶인 이런 지역 같은 경우에는 대출 규제 완화라든가 토지거래 허가제 지정 좀 완화해주면 지금보다 하락세가 좀 멈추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15억 대출 규제를 완화해주면 이런 15억이 넘는 고가 아파트의 매수세가 살아날 거라는 그런 전망들이 조금 있는데, 저는 여기에 좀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데요. 일단 소위 뭐 25억, 30억이 넘는 그런 정말 초고가 아파트들을 LTV 40%로 12억 원 정도를 빌린다고 했을 때 이거를 30년 만기 주담대를 하면 원금 상환액이 12억 나누기 30년에서 연 4천만 원이고요. 5%로 대출을 했을 때 이자가 연에 6천만 원 나가기 때문에 원리금으로 1년에 1억 원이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DSR 40%를 유지한다고 했을 때 1억에 그 40%를 나누면은 연소득이 그 한 명이 2억 5천만 원이어야 되고요. 다른 대출이 아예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다른 대출이 하나도 없는 2억 5천만 원 이상의 연봉을 갖는 사람이 15억 넘는 주택들에 대한 대출 규제가 풀렸을 때 대출을 받으면서 매수를 해줄 거라는 그런 생각인데, 그래서 이런 숫자들이 조금 어느 정도 보통 사람의 범주를 완전 넘어간 아득한 숫자들이 많고, 그리고 설령 그런 소득이 있다 손 치더라도 이미 자산도 어마어마하게 쌓아놔야 되는 상황인데 또 부채를 10억 이상 지면서 집을 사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확실히 주택가격이 장기 평균 시계열보다 지금 한 1.5배 이상 비싸진 상태잖아요. PIR 소득 기준 KB로 따지면 거의 18배가 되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확실히 고가 주택이어서, 그러니까 비싸져서 나타나는 그런 가격 조정에 좀 가깝고, 10억 초과 주택에 대한 대출 규제 완화가 수요 회복에 조금 도움되는 건 맞지만은 이게 근본적으로 완전 펀더멘탈하게 어마어마한 강세로 이어지는 그런 요인은 거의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까지 채부심과 함께 잠실 엘리트에서 엘스를 같이 보셨는데요. 지금 전체적으로 서울 부동산 시장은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이 장기 평균 가격의 1.4배에서 1.5배 정도를 상회하는 높은 수준의 주택 가격 수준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뭐 공급이 많고 뭐 입주가 많고 이래서 뭐 빠지고 이런 게 아니라 일단 비싸서 살 사람이 없어서 주택 가격이 좀 빠지는 부분이고, 그러다 보니까 주택을 구매하려는 구매자가 확실히 이런 협상에 있어서 우선권을 가져가고 있는 그런 형국인 것 같거든요. 그게 지금 수도권이나 지방에 있는 그런 주택들 뿐만 아니라 이런 서울권에 있는 고가 주택에서도 이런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다고 보여지고요. 채부심은 오늘 잠실에 온 게 주택가격이 하락해서 온 건 맞는데요. 반대로 주택가격이 상승하거나 어떤 굉장히 의미 있는 시장 변화가 생길 때도 저희는 또 그 단지를 갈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시장에서 급격한 변화가 있을 때 그냥 기사로만 보는 게 아니라 어떤 지역인데 어떤 특징이 있었는데 왜 올랐었는데 왜 내렸었는데 그리고 지금은 또 어떻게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이런 것까지 종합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많은 정보 드릴 테니까요. 앞으로도 저희 채부심이 현장 답사하는 지역을 꾸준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채부심의 센터장 채상욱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